사망한 자녀의 장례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한 달에 팔십만 원이 통장으로 바로 입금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이런 지원금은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특정 조건을 충족해야만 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장제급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갑작스러운 가족의 사망으로 경제적 부담까지 겪고 계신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장제급여란 간단히 말해 수급자가 사망했을 때 장례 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현재 한 가구당 팔십만 원이 지급되는데요. 이 금액이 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는 작은 도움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사망자에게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장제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가 사망한 경우입니다. 교육급여만 받고 있는 수급자는 해당되지 않으니 꼭 기억해 두세요. 실제 상담 사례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한 가정에서는 부모님과 자녀 셋이 한 집에 살고 있었고 부모님은 기초생활수급자로 주거급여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갑자기 사망하게 되었고 장례비 지원이 가능한지 문의하셨어요. 이런 경우 장제급여를 받을 수 있을까요? 답은 경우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핵심은 사망한 자녀가 주거급여 수급자였는지 여부예요. 만약 부모님뿐만 아니라 자녀도 같은 가구의 주거급여 수급자였다면 장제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만 수급자였고 자녀는 수급자가 아니었다면 장제급여를 받을 수 없어요. 장제급여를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복지대상자 장제급여 지원 신청서를 작성해 시청이나 구청, 주민센터에 제출하면 됩니다. 사망신고서는 별도로 제출할 필요 없이 사망신고로 갈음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장례를 실제로 진행했다는 증빙서류, 예를 들어 화장이나 매장 증명서 같은 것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장제급여는 장례를 실제로 치른 사람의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신청일로부터 사 일 이내에 처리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빠르게 지원받을 수 있어요. 신청은 읍, 면, 동주민센터에서 접수하고 시, 군, 구의 생계급여 사업팀에서 지급을 담당합니다. 특별한 경우도 있어요. 사망자가 단독 가구주이고 부양의무자도 없는 경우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직접 장제를 행하도록 지정한 사람에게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망자가 남겨놓은 금전으로 장제 비용을 충당할 수도 있는데 이 경우 경찰관의 입회하에 확인 절차를 거칩니다. 장제급여가 상속재산에 포함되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사망자에게 지급되는 복지급여는 상속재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장제급여는 장례 비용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급되는 것이므로 상속 절차와는 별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장제급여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장제급여는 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가 사망했을 때 지급되는 팔십만 원의 지원금입니다.
교육급여만 받는 수급자는 해당되지 않고 장례를 실제로 치른 사람에게 지급됩니다. 신청 후 사 일 이내 처리되니 빠른 지원이 가능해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본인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의 복지 담당 부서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복지제도는 개인 상황에 따라 적용 여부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소담이와 함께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